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의 인생의 신의 한 수가 이 유튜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은 이 유튜브가 나의 인생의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점점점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it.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 Hold up, hold up, baby. I can sit beside you while you're going on about your simple life. Nothing left you thinking that maybe you're not different. Go on, blow up your ego, your ego, your undenying, undying ego. Oh, look here he goes, stepping on toes with his humble lacking everlasting ego. I guess it never hit you. Our conversation takes two, paying it some interest from time to time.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제가 유튜브 수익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구독자 오천 명일 때 유튜버의 수익이 과연 얼마나 할까에 대한 영상을 찍어 볼 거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있었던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에서 수익이 나오는 구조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때 앞에와 중간 그리고 끝부분에 광고가 달리게 됩니다. 그 광고를 여러분들께서 그냥 시청을 해주시면 저한테 일정 부분의 수익이 들어옵니다. 구글에서 일정 부분의 수익을 저한테 부여하게 돼요. 그래서 그 수익이 저도 얼마나 클까, 얼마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많은 유튜버들을 보면서 구독자 만 명, 뭐 삼만 명, 십만 명 되시는 분들도 뭐 몇십만 원 벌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수익금을 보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수익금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유튜브의 수익은 구독자와 비례해서 수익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물론 구독자도 영향을 미치겠지만 첫 번째는 조회수, 그리고 두 번째는 시청 지속시간, 그리고 세 번째는 재생 기반 씨피엠에 따라서 수익이 책정되게 됩니다. 구독자 수와 별개로 수익이 잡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백만 원 정도의 돈이 제가 생각했을 때 구독자 오천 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크게 느껴졌어요. 다른 분들은 팔만 명, 십만 명인데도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버는 분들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제 광고를 또 시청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그래프를 보면서 제가 자세히 수익에 관한 얘기를 더 할 거고요. 수익 얘기가 끝난 이후에는 저한테 일어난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그래프를 보면서 제가 수익에 대한 부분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제 수익에 관한 그래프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그래프이고요. 이 그래프가 처음에는 미비하지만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수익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일요일에 팔 점 사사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에는 구 점 육구 달러가 들어왔고요. 십이월 이일인 월요일에는 팔 점 이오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거의 미비하게 비슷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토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적게 들어오더라고요. 사 점 구사 달러가 들어왔고요. 십이월 구일 월요일에는 팔 점 삼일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이 되면서 십칠 점 일오 달러로 약 두 배 정도의 상승한 수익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수익이 오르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에 이십구 점 팔오 달러가 들어오고요. 그 후에 최고로 이제 많이 들어온 게 십이월 십팔일에는 사십오 점 칠일 달러가 들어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수익이 굉장히 미비하고 십 달러 미만으로 수익금이 들어왔었는데 십이월 십칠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큰 폭으로 어, 수익이 증가를 하면서 지금 현재는 삼십 달러 정도, 그러니까 평균 삼십 달러 정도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천 명의 구독자를 달성하고 나서는 이제 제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 뭐 그 이상도 충분하리라고 보지만 삼십 달러 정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환율을 계산해 보면 약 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가능한 것으로 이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의 증가 추이도 한번 보시면 수익의 그래프하고 구독자 수의 그래프가 거의 흡사하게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 같은 경우에 지금 백 명 이하로 미비하게 들어오다가 지금은 큰 폭으로 이백 명 이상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에 관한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자 오천 명인데도 불구하고 백만 원의 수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 수익 말고 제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고 했는데 실제로 저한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구독자 삼천 명 정도가 넘었을 때 출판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책을 쓰자는 제안이 들어왔고 이 출판사 자체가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출판사였고 지금 현재 베스트셀러, 경영 경제의 베스트셀러를 많이 출간한 출판사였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출판사와 미팅을 맞춘 상태입니다. 책을 쓰게 될지 안 쓰게 될지는 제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를 얻으면 반드시 하나를 잃게 되기 때문에 책을 쓰는 시간을 투입하는 만큼 제가 또 버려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군데에서 건강 관련 식품에 대한 협찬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런 부분들은 구독자가 많아지면 이제 생기는 현상이라고 봤는데, 구독자가 삼천 명이 채 안 됐을 때부터 이런 의뢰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나를 알아봐 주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여러 곳에서 기회들이 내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가지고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시작해서 오천 명의 수익이 과연 얼마나 될까 궁금하신 분들이 대다수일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러한 일정 부분들의 광고 수익과 여러 가지 수익들이 생겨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만약에 시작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유튜브를 한번 시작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해 봅니다. 제 주변에서도 지인한테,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 유튜브를 시작해 보라고 강하게 제가 이제 얘기를 해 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첫 번째는 시간이 없어서 하지 못한다. 두 번째는 나는 능력이 없어서, 재능이 없어서 하지 못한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떤 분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냐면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도중에 유튜브를 촬영해서 올리는 분들 계시고요. 버스 기사, 버스를 운전하시면서도 유튜브를 찍어서 올리는 분도 계십니다. 택배를 하시면서 자기 업무를 하면서도 남은 시간에 그 영상들을 편집하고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또한 막노동을 하시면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가진 특별한 재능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만의, 여러분만의 개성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유튜브에 잘 녹여내게 된다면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기회가 반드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바둑을 좋아합니다. 바둑을 좋아해서 제 딸아이가 큰 딸이 일곱 살인데 가끔씩 종종 바둑을 둬요. 바둑을 두는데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대국에서 인간 중에 알파고를 이긴 사람은 이세돌 구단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의 대국을 알파고랑 했을 때 네 번의 대국에서, 네 번째 대국에서 칠십팔 수의 신의 한 수라 불리우는 수를 둬서 알파고를 이기게 되죠. 이세돌 구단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의 인생의 신의 한 수가 이 유튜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은 이 유튜브가 나의 인생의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점점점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유튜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시작하기를 응원하고요.
제가 이제 오천 명이지만 만 명이 되고 이만 명이 되고 삼만 명이 되어지게 되면은 점점 이 수익들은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굉장히 궁금합니다. 만 명이 됐을 때는 과연 또 수익이 얼마나 될지, 이만 명이 됐을 때는 이 수익이 얼마나 또 증가할 수 있을지, 저변에 이렇게 수익들이 깔리면서, 영상들이 깔리면서 수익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수익에 대한 영상에 대해서 한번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려봤고요. 여러분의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이 유튜브를 반드시 시작하시고 성실히 노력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꼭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